저는 여러분과 함께 악마의 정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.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 된 이유는 다른 어떤 동물과 달리 육신의 눈에 보이지 않는 사물의 원리를 볼 수 있는 마음의 눈, 생각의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. 현실적인 물질적 세계만 바라보고 그 배후의 세계를 바라보지 못했다면 인류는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이와 같은 과학적인 축복은 누리지 못하게 되었을 것입니다. 옛날에는 사람들이 육신의 병이 들면 그저 그 병 원인을 몰라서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. 그러나 독일의 세균학자인 로버트 코크나 프랑스의 루이 파스토르 같은 사람이 병은 그 배후에 눈에 안 보이는 미생물인 병균에 의해서 온다는 것을 발견하고 그 미생물을 죽이는 약을 발명을 했습니다. 그러자 급속도로 인류의 건강은 회복되고 인류에게는 큰 축복이 다가와서 옛날에 그렇게 무섭던 호열자, 흑사병, 천연두 이러한 것은 이 지상에서 이제는 자취를 감추다시피 되고 마는 것입니다. 왜냐? 인간은 눈에 보이는 현실만 보지 않고